지금 어떤 상황인지 지금 정확히 파악하기 힘든 상태입니다.
북한의 포격 직후 휴대전화로 찍은 연평도의 모습이다.
지금 폭격이 잠잠한 틈을 이용해 지금 이동 중입니다. 지금 면사무소 옆에 지금 화재가 발생해서 지금 화재가 지금 계속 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쁜 숨소리에서도 그날의 공포와 긴박감을 느낄 수 있다.
지금 곳곳에서 연기가 나오고 있으며 지금 피해 상황은 아직 모릅니다. 지금 인명 상황조차 인명 피해 상황 알 수 없으며 지금 잠시 폭격이 잠잠한 틈을 이용해 이동 중입니다. 연평도 15시 30분 상황입니다. 지금 사람들은 방공소에 있고 지금 곳곳에서 포성 소리가 들립니다. 지금 아직까지 지금 산에서 불이 나고 있으며 지금 현재 포성 소리는 멈춘 상태입니다. 지금 아직까지 어떤 상황인지 아무 상황도 알 수 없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 15시 50분 지금 군부대 응급 차량 이동 중입니다. 지금 현재 방공소 안 상황입니다. 어린애들 한 20명 정도, 성인 한 30명 정도가 지금 대피하고 있습니다.
온다. 응? 온다.
1,700여 명의 주민들이 살던 조용한 섬마을 연평도. 그러나 단 이틀 사이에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되고 말았다. 포탄에 무너지고 불길에 잿더미가 된 상가들. 상가 10곳이 한순간에 무너져 버렸다. 폐허 속에 취재진들의 발걸음만 분주하다. 이것이 전쟁인 것이다. 북한 포탄이 정확히 관통한 군부대 관사 공사 현장. 안타까운 희생이 있었다. 민간인 인부의 시신 두 구가 불탄 잔해 속에서 발견됐다. 포격은 대부분의 주민들이 입항하는 여객선을 마중하기 위해 부둣가로 나갔을 때 있었다. 그래서 천만다행으로 인명피해를 줄일 수 있었다. 주요 포격 지역은 군부대였지만 민간인 거주 지역에도 포탄들이 떨어졌다. 순식간에 연평도는 화염에 휩싸였다. 사태를 파악하기도 전에 연평도는 아수라장이 됐다. 2시 38분. 북한 도발 4분 만에 우리의 전투기들이 비상 출격했다. 2시 47분, 우리의 첫 반격이 시작됐다. 북한 해안포 기지를 향해 K9 자주포 80여 발을 대응 사격한 것이다. K9 자주포는 사거리 40km까지 명중률이 뛰어나다.
14시 34분경 북한군이 연평도 인근 해상 및 내륙에 해안포 수십 발의 사격을 자행하여 아군은 교전 규칙에 따라 즉각 강력한 대응 사격을 실시하였습니다.
3시 10분 북한이 2차 공격을 개시했다. 산을 넘어 민간 주거 지역으로까지 공격 범위를 넓혔다. 곳곳에서 검은 연기가 오르고 불길은 갈수록 거세졌다. 연평도를 삼킬 것 같은 불바다가 또 하나의 적이었다. 화염속을 헤치며 싸운 그날의 흔적. 불에 탄 병사의 철모가 그날의 상황을 말해주고 있다. 북한의 포격은 정밀히 계산된 타격이었다. 연평부대의 동력인 기름을 보관하는 유류창고는 그 형체만 남긴 채 쑥대밭이 됐다. 탄약고도 마찬가지였다. 보건소도 북한의 포격 대상이었다. 그 바로 옆이 군부대의 탄약고였기 때문이다. 민간인 지역의 주요 시설들도 집중 포격 대상이었다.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이번
2010년 11월 23일 북한군의 연평도 포격 도발 기억하실 텐데요. 당시 북한군이 170발의 포탄을 발사했고 이 가운데 80발이 연평도 내륙에 떨어졌다는 게 지금까지 알려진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실제 북한군이 두 차례 걸쳐서 400발을 발사했던 것으로 YTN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김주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010년 11월 23일 오후 2시 반쯤 북한은 휴전협정 이후 처음으로 대한민국 영토를 직접 겨냥해 포격을 감행했습니다. 이로 인해 서정호 하사와 문광욱 일병이 전사했고 민가 수십 채가 파손되는 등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당시 군 당국은 북한군이 170발을 발사했고 80발이 연평도 내륙에 떨어졌다고 발표했습니다.
저희들이 현재까지 판단하고 있는 것은 170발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대략 90발 정도는 해상에 떨어진 걸로 보고 나머지 약 80발 정도가 내륙에 떨어진 걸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북한군은 170발이 아닌 모두 400발의 포탄을 발사한 것으로 YTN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당시 북한군은 1차로 40여 발을 발사했고 우리 군은 곧바로 북한군 무도진지를 향해 K9 자주포로 대응 사격을 했습니다. 우리 군의 대응 사격이 있은 지 40여 분 뒤 북한군은 2차 포격을 감행하는 등 모두 400발의 포탄을 발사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포격 도발 직후 한미 군 당국이 각종 정보자산을 동원해 정밀 분석한 결과였습니다.
The church in Korea,
한국의 교회는
right now,
지금
there are so many stains on you. The gospel of prosperity,
그리고 그 어떤 흠 중에 뭐가 있냐면은 형통 복음이 너무 전해지고 있습니다.
the deceptive gospel,
이것은 속임수의 복음입니다.
the gospel that says you can pay a seed and get away with holiness, the gospel that teaches you how to live well on the earth.
이 땅에서 잘 사는 것만 가르치는 복음.
How about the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There is sexual sin in the church.
교회 안에 성적인 죄들이 있습니다.
The people of Korea,
한국에 있는 여러분,
clean up the stains,
우리의 옷에 있는 흠을 깨끗게 해야 합니다.
because the Bible says
왜냐하면 성경 말씀에 보면
that the bride of Christ
그리스도의 신부는
has no stain.
흠이 없어야 합니다.
The falsehood in the church
그런데 교회 안에 이 잘못된 가르침들,
and deception.
속임수들,
Let us clean up that from the church.
교회에서 먼저 이것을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The false prophets and false apostles in the church.
교회 안에 거짓된 선지자, 거짓된 예언자들이 있습니다.
Let us clean up the church in Korea.
한국에 있는 교회가 깨끗해져야 됩니다.
The church must clean up and repent.
그러나 교회가 깨끗해지고 회개해야 합니다.
When the church repents,
교회가 회개를 하면
then the Lord will restore the authority of the blood of Jesus in the church.
교회 안에 있는 주의 보혈의 권위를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The blood of Jesus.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There are so many Buddhists looking for Jesus, but the church is not yet ready.
그런데 교회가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In Korea.
한국에서는.
Why?
왜입니까?
Because you are very busy with your programs in the church.
여러분의 교회 안에 너무 프로그램으로 분주합니다.
You are so busy that even when God speaks, you cannot hear.
여러분이 너무 분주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셔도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God is asking the people of Korea
하나님께서는 한국 백성에게 요청하십니다.
to repent and turn away from sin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키라.
and prepare for the Lord of Lords.
그리고 주 중에 주님을 위하여 준비하라.
Prepare for the King of Kings.
왕 중에 왕이신 분을 위하여 준비하라.
Prepare for the Messiah,
메시아를 위하여 준비하라.
the Redeemer who purchased you.
구속자, 여러분을 다시 사신 분이십니다.
This is the hour
이 시간에
to be right with God,
하나님과 올바로 서야 합니다.
to be reconciled with the Lord.
주님과 화해해야 합니다.
So if you want to renew your covenant with the Lord,
그러므로 여러분 중에 주님과 언약을 새롭게 하기 원하신다면,
or if you want to take Jesus for the first time,
아니면 처음으로 주님을 마음에 영접하기 원한다면,
lift up your hand very high.
여러분 오늘 번쩍 들리시길 바랍니다.
I see all the hands have gone up.
예, 손들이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I see all the hands have gone up.
모든 손들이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Let us clap to the Lord first of all.
먼저 주님께 감사의 박수를 드리시겠습니다.
Look at that.
보세요.
Look at that.
보세요.
They are clapping unto the Lord.
주님께 박수를 드리고 있습니다.
I see that everybody is ready for the Lord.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준비된 게 보입니다.
Say, mighty Lord Jesus,
놀라우신 예수님,
my Redeemer,
저의 구세주,
my Savior,
나의 구원자,
tonight
오늘 저녁
I open up my heart to you.
당신께 제 마음을 열어드립니다.
And I receive you tonight
오늘 저녁 주님을 영접합니다.
as my Lord and Savior.
저의 주와 구세주로 영접합니다.
Precious Lord,
귀하신 주님,
establish your word
주의 말씀이 세워지게 하시옵소서.
in my life
제 삶 가운데
and fill me
저로 인하여
with the Holy Spirit
성령 충만케 하소서.
in the mighty name of Jesus.
놀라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Today,
오늘
I am born again.
저는 거듭났습니다.
That is very beautiful. Mighty Father,
놀라우신 아버지,
Father, these are your precious people,
아버지, 이들은 주님의 귀한 백성들입니다.
the people of Korea.
한국의 백성들,
Father, look, they have received Jesus.
주님을 이들을 영접했습니다.
Father, now you can release your power,
주의 능력을 풀어주시옵소서.
the power of Yahweh.
여호와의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You can release your healing anointing.
주님의 치유의 기름 부으심을 주시옵소서.
No matter their sickness,
그들의 질병이 무엇인지 상관이 없이
you can release the blood of Jesus
주님께서 주의 보혈을 풀어주실 수 있으십니다.
to cover them, Jehovah,
그들을 덮어주시옵소서.
all the way from the top
머리끝부터
to the bottom,
발끝까지
to the end.
끝까지
Lord, cover them with the blood of Jesus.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들을 덮어주시옵소서.
Over there,
여기
miracles are beginning to happen.
기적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Come here, come, don't worry, come to me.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오른쪽에 앉은 권사님이 하는 말씀이 안 들렸었거든요.
I wasn't able to hear my right side.
Mighty Father,
하나님 아버지시여 전능자이신
the God of Israel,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여,
the God of Abraham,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시여,
the mighty God of Isaac,
이삭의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여,
the tremendous God of Jacob,
야곱의 위대하신 하나님이시여,
Father, look tonight,
오늘 이 자리에
we are gathered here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in the city of Seoul,
아버지, 이 서울 도시 안에서
in the mighty name of Jesus.
예수님 이름으로 선포하노니
Precious Father,
아버지 귀하신 하나님이여,
this moment
이 순간에
you have decreed
아버지 하나님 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as a critical moment
아버지 아주 중대한 시간이 옵나이다.
for this nation
이 나라를 위한 일입니다.
and for the church
이 교회를 위한 일입니다.
in this nation.
이 나라를 위한 일입니다.
Precious Father,
귀하신 하나님이여,
tonight,
오늘 밤,
even as I speak to your people in Korea,
오늘 이 순간 하나님 한국 성도들에게 말씀을 선포할 때
please open their spiritual ears
아버지 하나님 저들의 영적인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and their spiritual eyes,
그리고 영적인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that they may hear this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들어주시고
and prepare the way
그리고 저들의 길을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for the precious coming of the Messiah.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때까지
In the mighty name of Jesus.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Amen.
기도드리옵나이다.
Hallelujah.
할렐루야.
What a blessing to be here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거 아주 큰 축복이라 생각합니다.
in this very precious nation.
이 귀중한 나라입니다.
What a tremendous blessing.
얼마나 귀한 나라입니까?
To be in the city of Seoul
이 도시 서울은
at this very, very important time
아주 귀한 시간에 임박해 있습니다.
in the history of the church.
저희 역사를 통해서 보면
I know the time is fast running out,
계속해서 시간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so I'm going to try to summarize everything in a very short time.
아주 조그만 시간에 많은 것들을 서술하고 있는 것입니다.
In the mighty name of Jesus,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에서는
precious people,
아주 귀한 사람들이
the Lord God Almighty,
예수 그리스도는 위대한 하나님이시며
the Father of our Lord Jesus,
예수 그리스도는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the Lord God Almighty,
예수 그리스도는 전능하십니다.
He has sent me here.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보냈습니다.
He has sent me to this nation
이 조국에 저를 보냈습니다.
with a very special message to you.
오늘 여러분들에게 귀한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저를 보내주셨습니다.
And I know that many people have come for a healing service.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병고침을 받기 위해서 오실 수도 있습니다.
Many people have come here for a healing service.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치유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오실 수도 있습니다.
At the end, I'm going to pray for the sick.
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 간구하기를 원합니다.
But for now,
지금
please listen to this.
여러분들 들으시기 바랍니다.
The Lord, the God of heaven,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He has spoken with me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about the coming of the Messiah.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다는 사실입니다.
Our Father in heaven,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He has now sent me to you
여러분들에게 보내심을 주셨습니다.
that you may prepare for the coming of the Messiah.
여러분들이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여러분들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Listen very carefully.
여러분들 아주 주의 깊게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In that conversation,
이것은
the Lord, He has spoken with me
하나님께서 저에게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about the wedding of the Lamb of God.
하나님께서 혼인잔치 때에
Make sure the translation is right, perfect, that you get everything. I'm sure it's all right. Eh?
지금 통역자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잘 여러분들에게 선포하고 있는지 저는 확신합니다.
About the wedding of the Lamb of God.
예수님의 어린 양의 혼인잔치,
About the return of the Messiah.
메시아가 오십니다.
And that day of the wedding of the Lamb, that day of the wedding of the Lamb
그때 혼인잔치 때
is the most important day in the church.
아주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인 것입니다.
And so this becomes a moment of love,
그리고 이것은 사랑의 때입니다.
that God is loving the nation of Korea,
하나님께서는 우리 민족을 사랑하십니다.
that you too may be given the opportunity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기회를 주셨습니다.
to prepare for the coming of the Messiah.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것을 여러분들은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In that conversation,
이것은
the Lord, He opened heaven,
하늘을 여시고
and then the glory of the Lord descended
그리고 하늘에서
and changed the appearance of the sky.
그리고 큰 하늘의 문을 여시고
And then the entrance to heaven opened,
그리고 그 하늘 문을 여시고
and then the Lord, He presented two wedding rings in the sky.
그리고 하늘에서 그리고 이 결혼반지를 주시는 것입니다.
Two wedding rings in the sky.
하늘에서 두 가지의 이 웨딩 링을 주시는 것입니다.
So He presented two wedding rings in the sky.
그리고 이것을 하늘에서 이 두 가지의 이 반지를 주는 그 표식은
Then the voice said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that from today on,
오늘
all authority
모든 그 권위로
in heaven
하늘에서
and authority on the earth
그리고 땅의 그 권능자로
has been given to Christ Jesus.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There are further parts of that conversation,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와 말씀하시고
but I want to focus on this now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because of time.
이것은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What is the message, precious people?
그리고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That the Lord is sending me to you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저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We know it so well today
오늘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that right now,
지금 이 순간 그렇게 보여주셨습니다.
the Church of Christ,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교회는,
the Church of Christ
그리스도의 교회는
is sitting at the edge of a major visitation.
예수님께서 가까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That means any moment
그리고 지금 순간에
there is going to be a visitation into the church.
그리고 교회를 이렇게 초청을 하셨습니다.
Precious people,
그리고 귀한 성도들은
listen to me very well.
그리고 여러분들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The Lord, the God of heaven,
하늘의 그 백성들은
when he presented the two wedding